자, 22번.
얼마 전에 그 CF 찍으셨던 거 그 또 다시 또 나오시더라고요.
네네.
네네.
네네네.
그래서 조금만 한번.
네네.
나야, 널 깨물어 주던 또 깨물어 줄까?
나야 널 깨물어 주던 너도 내가 좋니? 내가 좋니?
역시 안 되네요.
죄송합니다.
쉽지 않네요.
저같이 안 되네요.
쉽지 않아요.
그렇죠.
예.
조성모 씨가 한번 예, 어떻게 하는 건지.
맨 마지막에 그.
네. 깨물어 줄 거야. 네네.
나야, 나야.
Beautiful girl, with my girl, beautiful day. 너도 내가 좋니? <laughs> 너도 내가 좋니? <laughs> 이 톤이 저밖에 안 나오네요.
네.
음.
그러니까요.
그러네요.
조성모 씨가 해야 또 맛이 나요.
네. 계속 제가 하겠습니다, 앞으로도.
네네네.
음. 자.
JTBC.